제로 투 댄스로 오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유튜버가 자기소개를 했다. 예원 예원이란 이름으로 활동하던 유튜버는 최근 활동명을 고삐리 세희로 바꿨다. 그는 지난 십구일 구독자 십만 돌파 기념 큐 앤 에이 영상을 공개했다. 고삐리 세희는 실명, 나이 등 자신을 둘러싼 소문에도 적극적으로 해명했다. 그는 원래 이름은 최예원이었다. 너무 흔한 이름이라 신세희로 개명했다. 이제 세희로 불러달라고 당부했다. 고삐리 세희는 특히 나이에 대해 정확히 밝혔다. 그는 나보고 고등학생인 척 한다는 말들이 많던데 절대 아니다. 이천사 년생 열아홉 살 고삼이라고 했다. 증거 서류도 공개했다. 고삐리 세희는 제로 투 댄스, 코카인 댄스 영상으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다. 하지만 영상으로 인해 버는 돈은 한 푼도 없다고 한다. 고삐리 세희는 원래 춤추는 걸 좋아해서 찍었다. 영상 조회수는 많아도 음원을 사용해 저작권에 걸려 수익은 영원이라고 말했다. 그는 연예인 중에선 비원에이포 진영, 씨케이, 애쉬아일랜드, 카디비를 좋아한다. 학교에선 물리학, 경제, 미술, 체육을 좋아한다. 외동딸이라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다. 성격은 급한데 게으른 완벽주의자라고 했다.